가차는 원래 그렇지 뭐. 시작했으면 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손해라니까 그러네.
쿠키야, 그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치고 들어가는 거야.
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객관화가 잘 돼 있는 거예요. 객관화가. 아, 나 이, 야, 야, 진짜 이거는 와, 나 객관화가 잘 돼 있구나 이러길래 뭐, 저게 뭔 말이지 이러고 읽었는데 또 내 발음 얘기였어. 저 얌전하게 말해볼게요, 여러분. 발음 차근차근. 발음을 차분하게 잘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객관화가 잘 돼 있어서 나올 때까지 해요. 콧물 먹기.
어?
<laughs> 아니, 차분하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<laughs> 코 먹은 것도 차분하게 콧물 먹었다고 말을 하는 거죠. 아니 그러면 차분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다가 무슨 갑자기 콧물 먹기!
차분하게 콧물 먹기 크크크크크.
이런 이런 이러냐고.
물.
안 팔아요. 아니 니는 혓바닥이 코 안에 있냐!
뭐?
아 시끄러.
곱다고?
더러운 얘기 하지 마!
진정해 카리나.
알았어.
어?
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어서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아, 물음표 하지 마세요.
누나.
하지 말라고! <laughs> 진짜. 아니, 나도 대답할 수 있는 거잖아!
오늘은 잼민이 반 물러가니.
야, 차은우! 아니, 자기들도 대답하면서 왜 나한테만 뭐라고 하는 거야?
왜 불러? 네. 왜 불러? 카리나 크크.
당신은 군대.
네, 제가 그 차은우.